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입에서 나오는 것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니 마음에서 입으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이 말씀이 모든 인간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오늘날 어떤 모습을 갖고 있든지, 교황으로 있든지 목사로 있든지 신부로 있든지 왕으로 있든지 부자로 있든지 거지로 있든지, 인간의 마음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 훼방으로 마음이 짜여져 있어요. 이것이 인간의 마음의 그 구성 요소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 창조주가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 사람의 마음은 그것이 구성돼야 사람이에요. 그게 없으면 사람 아니에요. 악한 생각이 없으면 그 사람이 아니야. 살인할 생각이 없어도 사람이 아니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 이 마음이 없으면 그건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은 반드시 악한 생각이 있어야 돼요. 반드시 살인해야 돼요. 그래 이 사람의 마음에 어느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 마음은 그걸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이 세상이 지옥과 같이 살고 하나님처럼 정말 예수님처럼 천국인으로 사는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을 아무도 갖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심에 자기를 낮추시고 곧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 그래서 십자가를 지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그대로 갖고 계시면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마음, 인간의 구성된 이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거, 훼방, 이 시끄러움 얼마나 70억이 다 갖고 있어요. 지구상의 인간의 역사 속에서 아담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다 갖고 있는 거예요. 누구도. 모세고 뭐고 다 똑같아요. 성경에 나온 인물들도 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외아들로 하나님을 대표하시는 모습으로 오셔서 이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회개시켜서 회개시키는 거예요. 자기가 벌을 받고 회개시켜서 모양과 형상은 하나님께 닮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식으로 돌아오도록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느 사람이라도 자기가 선하다, 자기가 뭐 어떤 환경에 있고 좋은 일을 한다 해도 다 소용없고, 자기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구제하는 데 내어주고 자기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완전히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하나님의 아들, 딸로 하나님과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는 놀라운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정말 자기가 자기를 깨끗하다고 생각하면 끝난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죄를 짓는 것보다도 먼저 내 마음이, 사람의 마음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 하나님 말씀한 거예요. 정말 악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게 사람의 마음이요. 살인과 간음, 음란, 도덕질, 거짓 증거, 훼방, 이거는 꼭 가져야 되는 사람의 마음이라는 거. 이것을 회개를 십자가를 해서 우리가 깨끗하게 하나님의 아들, 딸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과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정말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이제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찾아내야 돼요.
아멘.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는 거야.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면 예수의 생명이 우리 죽은 육체에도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정말 우리가 정말 사방으로 우겨쌈을 내는 이 세상, 정말 답답한 일을 당하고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 사방으로 싸움을 당할 때 누가 도와줘도 그건 안 돼. 답답한 일을 안 돼. 내 안에서 해결돼야 돼요. 내 안에서. 정말 핍박을 받아도 그 핍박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내 안에서 그것이 정말 해결돼야 되고, 거꾸로 튀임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는 정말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힌 것은 나 때문에 내가 답답한 일을 당해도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틈을 당해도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십자가 올라가셔서 정말 우리가 성령 충만으로 살아서 천국인으로 살아서 세상에서는 답답한 일, 정말 사방으로 우겨쌈다는 일, 핍박을 받고 거꾸로 받는 게 그것이 이 세상의 전부요. 그거 외에는 없어요. 어떤 일이라도. 그러나 정말 천국인으로 성령 충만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면은 천국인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야 돼요. 천국인으로 이 세상에서 살면은 답답한 일이 천국인에게는 있을 수가 없어요. 천국에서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래야 쌀 수 없어요. 그렇죠?
아멘.
핍박을 받을 때가 아니에요. 천국에는 이미 끝난 거고. 예? 그죠?
아멘.
그 다음에 거꾸로 팀을 천국에서 누구 거꾸로 지라고 막 너 거꾸로 지라고 덤비는 그 사람이 있겠어요? 그 천국인으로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다고 예수님이 분명히 했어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여기 있는 우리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다 그러는데 세상에 속하지 않으면 우리 천국인이야.
아멘.
세상을 사랑하지 마라. 거기에 아버지 사랑이 없다. 그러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는 건 천국인으로 살 때야 세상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아멘.
이 십자가는 완전히 세상과 나는 끝났고 이제 천국인으로 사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 우리 십자가예요. 사람은 정말 로마서 3장 10절에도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저희라니까 누구 남이라고 생각하는데 내 목구멍이라고 확실해요. 목사의 목구멍, 신부의 목구멍, 임금님의 목구멍, 대통령의 목구멍, 누구든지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에요. 이 사람의 목구멍. 근데 이걸 자기 아니고 다른 사람으로 생각하면 곤란하다 이 말이야. 그래야 내 것이라고 해야 바로 십자가가 내 것이 되고 내가 천국인으로 바뀌어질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그렇잖아요. 내 목구멍은 정말 열린 무덤이요. 내 혀로는 속임을 베풀고 내 입술로는 혀로는 속임을 베풀고 입술로는 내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내
몇 장?
입술로는
몇 장?
속임을 베풀고 그 입술에는 저주와 악독이
악독이 가득하고 저주와 악독이 가득.
응?
저주와 악독이 가득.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혀로는 속임을 입술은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가 입술하고 입술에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정말 그 발은 필연데 빠르고 파멸과 고상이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 정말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다고 말하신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거니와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사람이 입을 막고 회개하라는 거죠. 아무도 사람에서 사는 사람은 입을 다 막아야 돼요. 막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되린 그런 우리 사람의 그 마음, 이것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서 완전히 예수님의 십자가는 내 십자가로 질 때에 우리의 육신은 그 마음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적질, 거짓 증거, 훼방, 이거는 십자가에 딱 끝나버려서 벌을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는 그런 마음이 없고 예수의 마음만 갖고 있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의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로서 완전히 자기 안에 있는 마음속에 있는 모든 걸 다 우리에게 주셔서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우리를 사랑했다는 건 십자가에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걸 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그 사람의 약한 걸 다 십자가에 지시고 벌을 받으셨으니까 우리는 회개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정말 예수님 십자가는 나 때문에 지셨습니다. 예수 죽인 건 나입니다. 내가 예수 죽였습니다. 하면 예수의 생명이 내 거가 되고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해서 성령 충만으로 사는 천국인이 되고 우리가 산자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온 거예요. 그래요. 예수님 십자가 멈추고 죽으신 것은 바로 내가 십자가 못 박혀서 사람으로 사는 게 아니고 십자가 못 박혀 죽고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거. 만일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죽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고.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속사람으로 사는 천국인으로만 사는 이 세상에서 그래야 다르지. 육신을 갖고 천국인으로 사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천국인, 속사람, 거듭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이 천국인이에요. 이 우리 안에 있는데 육신을 십자가에 올리는 회개가 있으면 바로 육신을 꼼짝 못하고 성령 충만으로 정말 말씀이 66권이 우리 안에서 살아서 역사하고 정말 예수님이 살아 역사하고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는 모습이 우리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살아계시고 예수님도 우리 안에 살아서 모든 것을 다 포도나무 가지로 주관하시고 우리가 성령님의 정말 인도함을 받아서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사는 것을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것, 배워도 안 되고 노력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고 오직 십자가를 내가 받음으로써 그건 내 십자가로 회개함으로써 정말 우리가 정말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는 정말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 이 세상에서 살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혀로는 속임을 베풀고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르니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저희 앞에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느니라. 우리는 그런 육체를 갖고 있어요. 우리의 목구멍은 무덤에 들어가기 위해서 혀는 속임을 베풀게 있고 입술은 정말 독사의 독을 갖고 있고 그 입에는 저주 악독이 가득하고 발은 남을 죽이는데 피 흘리는데 빨리 뛰어다니면서 예. 얼마나 세상에서 지금 그대로 사람을 죽이는 게 그것도 한번 만나보지도 못하고 정말 죄 없는 아무 세상에서 정말 남을 해치지 않은 어린아이들이나 정말 연약한 부인들이나 노인네들이 그냥 막 죽임을 당하잖아요. 얼마나 악해요. 예? 정말 이 세상은 영원히 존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 세상에서 늘 사람들처럼 살지 말고 사방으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이루게 하려니라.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으면 우리도 이겨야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어디 계셔요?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계셔야 예수님이 제자리에 계시는 거예요. 포도나무 가지로서 예수님 우리 안에, 우리는 예수님 안에. 십자가를 통해서 서로 예수님 안에 들어갈 수 있고 예수님은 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정말 놀라운 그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십자가를 통해서 열렸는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는 바울 형님의 메시지는 아주 우리에게 너무나도 정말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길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내가 예수를 본받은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본받은 자 뭘 본받겠어요? 정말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 같이 못 박혀 하나니 이제 내가 사는 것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사는 것이라고 고백한 바울 형님이 내 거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어요.